네, 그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를 보고 많은 감동과 또 생각이 밀려왔어요. 그래서 사실 또 리뷰하는 거, 글 쓰는 거 <laughs> 귀찮긴 한데 잠깐 글을 써서 지금 제가 페북에 올렸습니다. 드라마를 막 편집해서 보여주고 이런 게 저작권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, 두 번째는 제가 그런 기술도 없어가지고 그냥 좀 장면을 보여주면 좋겠지만 그런 말로 하게 됩니다. 왜 우리는 김사부를 좋아하는가? 크게 그 드라마를 보고 제가 세 가지를 생각을 했어요. 첫 번째는 이제 크게 보면 이웃에 대한 고마움이고, 전에도 강조했지만 특별히 이제 의료계에 종사하는 의사, 간호사들, 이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또 특히 더 표현하고 싶어요. 우리가 늙어가는 것, 또 병드는 것을 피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거기에다 이제 자연재해도 있죠. 교통사고도 있죠. 범죄 피해도 볼 수 있죠. 산업재해, 또 내가 실수로 넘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. 여러 원인으로 병원을 찾게 됩니다. 내가 무인도에서 혼자 살고 있으면 그 <laughs> 무인도의 재산, 나무 재산, 과일 재산, 동물 재산, 땅, 그 모든 게 다 내 것이라고 해도 동료 이웃이 없으면 나는 그냥 짐승이에요. 하루 먹고 생존하는 게 최우선의 일이지 뭐 다른 뭘 할 수 있겠어요. 혼자서. 혼자 아파트를 짓겠어요? 뭐 공항을 짓겠어요? 주차장을 짓겠어요? 불가능한 거죠. 함께 살아가는 이웃이 있기에 우리는 존엄한 인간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병원이 가장 그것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극심한 고통과 고통만 오나요? 두려움이 같이 오잖아요. 그게 더 무섭잖아요. 근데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? 가족들 못 보고 죽으면 어떡하지? 뭐 유언을 해야 되는데 정리를 문서라도 써놨어야 되는데, 그런 생각 할 겨를 없이 죽는 사람도 물론 있겠죠. 내가 가족이 쓰러졌는데, 내가 쓰러졌는데 아무도 안 도와준다. 각자 이기적인 생각으로 그냥 산다. 그런 사회라면 내가 생존해 있는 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. 또 하찮은 일로 보이는 것도 매우 귀한 일들을 해주시는 거예요. 내가 버린 쓰레기, 오물들, 그 다음에 내 때를 밀어주는 분들, 이발해주는 분, 물건을 시키면 배달해주는 분, 뭐 이런 분들이 다 없으면 내가 그걸 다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시간이 뭐가 있겠어요. 지금 하루하루 생존하는 게 또 전부겠죠, 내 삶에. 이웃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드라마예요. 또 김사부의 리더십, 물론 드라마니까 그렇지 현실에 저런 의사가 어딨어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있는데, 어쨌든 그걸 저렇게 형상화했다라는 것은 의료인들에게 또는 의료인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겠죠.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. 바로 뭐 모든 의사들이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. 그래서 저는 안타까운 게, 마지막 해보고 싶은 게, 제 노년, 중년 말과 노년에 해보고 싶은 게, 건강한 목회자와 교회를 드라마의 메인에 놓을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뭐 서브에서라도 그걸 좀 보여주고 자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드라마를 좀 만들고 싶어요. 하도 기독교인이나 목사가 나쁘게 나오니까. 자, 김사부, 한석규 배우가 열연을 한 그 김사부의 캐릭터는 최고의 외과 의사면서 물론 사정기관에 있었지만 서울의 큰 병원에서 일해도 충분한 고액의 연봉을 받으면서 일해도 충분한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나 이제 지방의 한 의료원, 돌담병원, 이게 실제로 저 산정호수 부근에 있는 병원이더라고요. 본 적이 있어요. 여기 아니야 그랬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. 또 거기에 찾아오는 사람들은 뭔가 잠재력은 있지만 상처, 트라우마들이 있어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는 이런 후배들, 제자들이 찾아오게 되죠. 근데 김사부를 통해서 의술에 대한 실력도 배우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람을 대하는, 환자를 대하는 태도를 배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의사가 무엇인가라는 정체성과 자부심을 갖게 되는 거죠. 또 김사부의 매력은 뭐예요? 자기의 공로를 통해서 이득과 권위를 축적하지 않아요. 그걸 가지고 서울로 진출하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요. 또 자기 아들에게 물려줄 생각도 없어요. 가족이 나오지도 않더라고요. 그가 유명한 말이 있어요. 의사가 어디서든 사람 고치면 되는 거지 또 뭐가 필요해요. 그 특유의 웃음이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낭만이라는 거죠. 김사부 특유의 낭만이에요. 그래서 제목이 낭만 닥터인 거죠. 이런 낭만의 매력에 빠진 제자들도 또 김사부를 닮아가요. 저는 이게 기독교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리더십, 목사 장로들의 이런 리더십이 이래야 되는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이 막 저절로 들더라고요, 보면서. 원래 드라마에는 이제 방해꾼들이 나와야 재밌잖아요. 천편일률적으로 그냥 주인공이 촥 성공하고 끝나버리면 뭐 드라마 할 것도 없죠. 꼭 방해하는 세력이 나오잖아요. 그런데 그걸 잘 물리치고 극복하는 게 주인공의 매력이잖아요. 근데 한국 교회도 좀 그러면 좋겠는데, 4, 5, 60대 목회자들은 담임 목사는커녕 뭐 40세 이하로 부목사를 뽑으니까 이동도 못하잖아요. 저의 실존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수많은 동료들에게 겪고 있는 문제인데, 담임 목사 뭐 200대 1, 부목사 1, 또 70대 1, 80대 1, 이런 지방도 뭐 담임 목사 100대 1이 넘는다 그러는데, 더 안 되는 사람이 많은 건데 나이는 들어가고 100세 시대인데 목회자들은 그리고 늦게 되잖아요. 일찍 일을 하기 시작해서 뭐 50세 명퇴에도 충분한 노년의 삶을 살 수 있는, 그게 아니라 한창 공부하고 경험해서 이제 50대 때 이제 쓰임 받는 거잖아요. 또 조기 은퇴하는 사람들도 있고, 65세면 다른 직종보다는 우리가 늦게 은퇴를 하지만 그만큼 늦게 되기 때문에 그래. 신학 박사 빨리 해봐야 뭐 40대 초반이고 보통 40대 중반에 많이 되니까요. 교수 생활도 한 15년에서 20년 하면 많이 하는 거죠. 근데 그것도 전임 교수 자리 별로 없잖아요. 하여튼 이게 산적한 문제가 많은데, 뭐 부자 세습 문제, 총대 수 이런 걸로 맨날 노회에서 총회에서 싸운다는 얘기 들어보면 아, 정말 마음이 답답해요. 이 목사가 제일 쓸데없는 말이 다시 태어나면이라는 가정인데, 저는 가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. 다시 태어나면 저는 신학대학 안 가고, 그렇다고 제가 의사가 될 실력도 없을 것 같고 간호사가 될 성품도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돌담병원에서 이분들 귀한 일하는 분들 식사해 주는 거, 식당에 관련된 설거지나 청소, 뭐 요리도 잘할 수 있을까? <laughs> 하여튼 그런 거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김사부를 보면서 제가 느낀 세 번째가 그거예요. 보람 있는 일터를 갖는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냐. 힘들죠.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서울의 병원보다 연봉도 낮고. 그런데 여기 이 동료들의 끈끈한 우정과 신뢰, 협업하는 그 아름다움을 보고 하루하루 보람 있게 마감하는 걸 보면, 야, 그게 행복 아닌가. 돈이 많아가지고 맨날 놀고 먹는다고 그게 행복한 건 아니잖아요. 또 맨날 그 긴장된 권모술수들이죠. 거짓말과 그런 생존에서 살아남아가지고 뭐 연봉이 몇 억이 된다 그래서 그게 행복한 사람도 아닐 것 같고, 돌담병원에서 일하는 의사, 간호사, 또 사무원들, 혹은 잘 안 나와 있지만 제가 생산한 거는 <laughs> 군의 식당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조차도 모두 얼마나 보람 있을까. 김사부라는 그런 리더를 모시고 함께 배우며 살아가는 일터가 있다는 건 참 행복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한국교회도 이런 목회자들과 또 평신도 리더들을 세우는 일에 좀 더 진심으로 진심으로 목사는 목회자를 대하는 태도, 평신도들을 대하는 태도, 또 평신도들은 목사를 대하는 태도가 서로 건강해야 되겠죠.
낭만닥터 김사부. <laughs> 그래서 더 할 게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요청하니까 이제 시즌 3까지 나온 건데 마지막에 이제 서현진이 나오는 그 장면으로 끝나는 거 보니까 시즌 4, 4탄도 나올 것 같아요. 네, 그럼 또 어떤 에피소드들로 찾아올지 기대가 됩니다. 낭만닥터 김사부, 저와 우리 한국교회에 주는 메시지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